입니다. 예, 삼성증권 투자지원금 1만원인데 이거는 타겟고객 문자 받은 분들 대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 공유를 드리고 신한SOL ETF 추첨 3,000명 이벤트 공유 드립니다. 우선 삼성증권 이벤트인데요. 이게 어제 왔더라고요. 오후 2시경에 왔는데 삼성증권 문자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혜택 대상자로 선정돼서 여기 로그인하고 팝업 확인해라 이렇게 돼 있고요. 눌러서 이제 가시면 되는데, 네, 보면은 문자 받고 들어온 분들 대상 국내 주식 투자 지원금 1만원 주는 이벤트입니다. 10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 진행하시는 이벤트이고요. 삼성증권 대표번호 1588-2323으로 문자 받은 분들 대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신청해 주시고 10월 31일 자정까지 총 잔고 100만원을 유지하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이제 투자 지원금 보면은 11월에 문자로 또 안내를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굳이 넣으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메모해 두셨다가 10월 31일 자정, 이때 10월 31일에 입금하면 되겠죠. 100만원 예수금으로 입금하고 주식은 별도로 매수 안 해도 그냥 100만원만 입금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도 이미 이제 사놓은 주식이 있어가지고 한 100만원 좀 넘고요. 앱 실행하면은 바로 이렇게 배너로도 뜹니다. 대상 되시는 분들께서는 성함 나오고, 예, 그러면은 이벤트 보러 가기 해서 이벤트 신청하시면 되는 이벤트입니다. 간단히 한번 대상 되시면은 진행해 보시고요. 예, 신한자산운용 SOL ETF 10조 돌파 기념 고객 감사 이벤트입니다. 여기 보면은 10월 14일부터 10월 31일 약 보름간 진행하는 이벤트이고 리워드는 11월 14일에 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10조 돌파 이벤트로 해서 여기 보면은 10초 퀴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축하 메시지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추첨 3,000명에게는 스타벅스 커피 주는 이벤트예요. 네, 그래서 일단 응모폼 눌러주시고 개인정보 입력하고 이벤트 첫 번째 거 진행하시면 되는데 1번 정답 1 솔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축하 메시지 적어주시고 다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2번은 앞서서도 소개를 안 드렸는데 이거는 그 보유 또는 분배금을 받은 것들을 인증을 하시면 되는 이벤트입니다. SOL ETF를 매수해서 인증해도 되기는 하지만 당첨자 수가 좀 적기 때문에 이벤트는 선택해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이벤트 2 진행 안 하실 분들은 그냥 여기 이벤트 쪽은 다 공란으로 남기시고 그리고 그냥 제출하셔도 이벤트 1만 응모되니까 한번 선택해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